그리고 오! 어씨.
어우, 자세 좋아.
아, 저번에 그 로테이션을 하는데 유상우 있잖아. 맨날 마스크 쓰는 걔가 이제 하는 게 형 동 이렇게 하다가 이제 3초 있다가 또 넘기고 하고 또 넘기는데 쭉 넘어가다가 진짜 욕을 하면서.
쳐주고, 쳐주고, 그립 쳐주고, 그립 쳐주고, 그립 쳐줘.
와, 종규야, 단계 됐어.
뭔가 오!
아,
이거 하면 무조건 세죠. 넘기는 거. 오늘부터 가장 빠른 효과가 보이죠?
오늘부터 이거 친다 이제.
지금 자세가 애초에 이거잖아요. 이게 이렇게.
와, 오, 아, 장난 아니야.
근데 까딱하면 질 것 같은데.
아니, 종규 손목이 좀 락이 딱 걸려 있으니까. 와, 노핀이야.
핀이 아니에요? 아, 핀이잖아.
요만큼 남았어. 1cm. 한번 제대로 보니까.
넘겨? 안 돼. 안 돼.
공격이 쥐약이야. 와, 와, 압박이야.
<laughs> 힘 너무 많이 빠지셨어요, 형님.
아니야.
아. 이거 내 거야?
그래가지고
누구 거지? 네 거야? 와. 오. 야, 저기 있네. 오. 야. 와, 잘한다.
아, 이 등으로 당기기 참.
힘내, 힘내, 힘내.
그 서로 힘 충전 중. 아, 좀.
넘길라 했는데?
아, 그래? 아, 힘들어, 씨.
와. 좋아.
긴 것도 와.
아, 진짜 힘들어.
이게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네가 동현이 보통 사람 여기 있는데 여기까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네가 상대적으로 사람 위를 이렇게 잡고 우리 잡으면 우리는 네 밑에 잡고 너는 위에 잡는 거야. 그런데 봐봐, 봐봐. 여기니까 난 낮잖아. 나는 너는 나한테
넘기지 못하겠어. 못해.
자연스럽게 가다 보니까
높게 자연스럽게 여기 나.
아.
알겠습니다, 형님.
학교에 3명 있었는데 이제는 리듬도 다 2명이 됐죠.
한 명씩.
한 명은 무조건 이제 이거 사실.
솔직히 스트랩 감으면 다 걔네 다 이길 거 아니야.
아니, 스트랩이 제가 또 집에 있으니까 좋아하는데 테이블이 학교 테이블 낮다 보니까 사실 인사이드 결승에도 유리할 수밖에
와, 씨.
아, 그치.
없어서.
그리고 엘보 못 움직이게 하고 그러니까.
네, 그래서 그 지금 저 포함 3명이랑 비슷한 느낌.
조만간 이제 차이가 현실에 나겠네.
아, 아, 이 당기는 게.
와. 근데 지금 어? 유선 있잖아, 유선.
모르겠어요. 근데 마른 거는 제가 열심히 해야죠. 그러니까 너무 비싸.
네가 근데 발전 가능성이 훨씬 높다니까, 네가. 너는 거의 지금 무적이야. 지금은 약한 게 그게 아무것도.
와.
아, 위아래로 정말 자극 장난 아니야. 이거 이거 봐. 오, 엠당해. 오.
어, 이미 힘들어하신. <laughs> 가겠습니다.
아, 지금 동현이 형이 극한이야, 극한 지금.
아, 지금 너무.
와. 너무 힘 해?
네? 네?
오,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기억을.
안녕하세요. 오, 와, 시원하.
오.
야, 아씨,
와, 힘들어. 아.
쉬셔야 될 것 같아.
오.
걸렸다. 걸렸다.
고통스럽다.
걸렸다. 걸렸다. 그 각도에 걸리면 안 돼.
와, 이 땡기는 그게
그러니까. 앉으면서 손목 돌리는 게 장난 아니야.
나도 이 자세는 잘 안 넘어가고. 1번
엘보 떴어.
형 잘. 여기 던지도 안 보이지가 않네 이제.
어? 안 땄어. 야, 저게 세다 진짜. 아, 이번엔 좀 해봐야지. 야, 이거 네가 먼저 봐.
예?
네가 먼저 봐. 너 똑같이 가야지.
보시죠.
아이씨. 너무 힘들다 진짜. 아니 뻘컵하고 더 세져가지고.
네, 하시. 먼저 해주세요.
아. 오.
그래, 저거.
걸렸다.
어. 야. 영혼을 불태운다. 오. 오. 와, 씨. 야, 명경기다, 명경기. 명경기다. 와, 역시.
와, 이거 너무 힘들어.
와.
제대로 안 줬어.
와.
와, 안 돼.
오, 어.
근데 요즘에 저렇게 하는 선수들이 많아져가지고.
또 하지 말고 형이
굿.
똥 하지 말고 형이랑 이거.
완전 틀리지.
어우 씨.
완전 틀리지, 조규야. 근데 너랑 먼저 안 하니까 <laughs> 조규가 애기가 됐어.
아, 조규야 힘내. 더 빼야 돼. 그 정도는 안 돼.
어우 씨. 땀이 얼마나 많은 거야. 달라. 진짜 남겨주세요.
응. 남겨줘?
네.
간다, 간다.
아 씨.
따라라라라.
아, 군도가 이거 진짜 데미지가 크다니까, 째려보면. 다다다다다다다다.
사이드가 씨. 없는데?
슬금슬금 오가지고 여기서 하면 거야,
한 번씩 앞으로 밀어줘. 최고.
안 하는 것처럼 하더니.
아, 힘들어 씨.
야, 너도 한번 버텨봐라 이제. 빨리 힘 줘. <laughs> 버텨. 힘 그만 빼지 말고.
그립이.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빨리 버텨. 오!
와.
전략을 잘 짰어 내가. <laughs> 저 온결을 먼저 없애고.
아.